디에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핵심 정보만 쉽고 빠르게 설명드리는 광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브리핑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차트 보시면 삼성전자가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가 오늘 소폭 조금 하락하고 있죠. 하지만 오늘의 하락은 이 종목 자체의 하락이라기보다는 이 시장이 전체적으로 눌리면서 그로 인한 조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풀어서 설명드리면 이 종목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 이 시장의 리스크로 인해 하락하는 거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이 현재 시장의 상황과 그리고 반도체 업계의 상황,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반도체 업계를 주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브리핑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 브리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대내적인 이슈들로 인해서 지금 상승과 하락을 조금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이 변동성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변동성 장세가 펼쳐질수록 시장에서는 뭐가 등장해요? 이 테마주들이 등장을 하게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이 테마주들이 단기 급등하는 거 보면 여러분들 마음이 어때요? 아, 내 종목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이 테마주들은 이렇게 상승하고 있네. 그럼 저기에 진입해야 되나 하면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종목들의 뭐를 줄입니까? 자, 비중을 줄이고 어디다 투자합니까? 이렇게 테마주에 진입을 하게 되십니다. 자, 근데 이렇게 테마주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보면 다행인데 보통 테마주들의 특징이 뭐예요? 한번 강하게 시세를 분출하고 나서 쭉 빼버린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됩니까? 고점에서 물리게 되겠죠. 자, 이 테마주들이 고점에서 물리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다시 상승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이 테마주가 뭘로 상승하는 거예요? 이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거기 때문에 이 고점으로 다시 상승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섹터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반기 시장을 이끌 이 주도 섹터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현재 시장에서 이 주도 섹터가 될 수 있을 만한 섹터가 어디다라고 말씀드렸죠? 반도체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비싸고 수요 확실 차세대 에이치비엠의 사월건 메모리 반도체 기업이라는 내용입니다. 자, 현재 삼성도 에스케이도 가장 집중하고 있는 데가 어디예요? 자, 이 에이아이 반도체잖아요. 이 에이아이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거? 바로 이 에이치비엠을 두고 지금 두 기업 간의 줄다리기가 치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시장의 주도 섹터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상승하는 종목들, 시장의 실시간 상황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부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텔레그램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이런 정보들 전부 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될 수밖에 없죠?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됐을 때 이 에이치비엠을 포함한 관련 기업들은 무엇을 누릴 수 있어요? 자, 이 수혜를 누릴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 중에서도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 대장 역할을 하는 기업이 어디라고요? 바로 삼성전자와 어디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에이치비엠 쪽으로 봤을 때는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는 조금 더 우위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에이치비엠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는 당연히 이 삼성전자가 우위를 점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이 두 종목을 놓치면 안 된다. 이 두 종목의 업황 그리고 이슈들을 전부 다 체크하셔야 되고, 이후에 뭐를 찾아야 됩니까? 이 파생되는 이 종목들을 찾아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결국에 이 하반기 시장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이 삼성전자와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필두로 시장을 끌어올릴 것이고, 그 끌어올리는 부분에서 이 상승하는 종목들을 찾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아침에 보시면 이런 정보도 저희가 올려드렸습니다. 남들 파이브지 쓸 때 우린 식스지 선점, 삼성전자 초격차 더 벌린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이러한 정보들이 차곡차곡 하나씩 쌓여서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자, 데이터가 되고요. 이 쌓인 데이터는 뭘로 바뀔 수 있어요? 수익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 놓치시면 안 되겠죠. 어디서 드린다고요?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드리고 있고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앞으로도 이 반도체 섹터의 핵심 정보들, 그리고 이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많은 상승할 수 있는 반도체 종목들 영상으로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삼성전자 주주다, 그리고 반도체 섹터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 꾸준하게 꼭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장 상황은 어떤지, 시장의 핵심은 무엇인지 브리핑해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장은 글로벌 증시의 대내외적인 이슈들로 인해 큰 변동성을 보이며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주도 섹터의 부재로 인해 이런 시장일수록 개인 투자자들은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하나 큰 혼란에 빠질 수 있는데요. 이런 시기 가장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이 뭐냐? 바로 눈앞에 급등하는 종목들의 단순 기대감으로 진입하는 겁니다. 자, 내가 이 종목을 들어보지도 못하고 어떠한 정보도 없는데 다른 종목들은 안 오르고 이 종목은 오르고 있으니 매수를 해버리는 겁니다. 물론 수익을 볼 수도 있죠. 하지만 수익을 볼 확률보다 손실을 볼 확률이 훨씬 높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말 그대로 단기 급등 테마주들은 오랜 시세를 분출하지 못하죠. 보통 단발성 상승세를 보이는 종목들이 많은데 한 번의 시세를 분출하고 난 이후에는 상승분 이상의 큰 하락이 나와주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단발성 테마주들에 투자를 하시는 것이 아닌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주도 섹터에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현재 시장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시장을 이끌 수 있는 섹터는 반도체 섹터밖에 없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전체적으로 개선되고 있고 많은 자금들이 유입되고 있죠. 글로벌 증시로는 엔비디아가 시장을 강하게 이끌고 있고 국내 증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결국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에 돈이 집중되는 섹터를 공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내 포트폴리오에 반도체 섹터의 비중이 적다면 지금부터라도 반도체 섹터의 종목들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본업이 있으신 개인 투자자분들이 수많은 반도체 이슈와 상승 종목을 선별하는 부분에 어려움이 있다는 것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러한 고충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만든 공간입니다. 바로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인데요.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은 열 명의 전문가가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과 핵심 정보 등을 파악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보를 찾기 위해 소비되는 시간을 없애드리는 거죠. 그로 인해 매일 국내 증시의 흐름이 어떠한지, 글로벌 증시에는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는 시장의 핵심 정보도 드리지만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도 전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을 이끌 주도주를 미리 파악하고 상승 이전에 선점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거죠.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어떠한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시월 십삼일 날 추천드렸던 중앙 에너비스 종목입니다. 자, 시월 십삼일이면 이날이거든요. 추천드린 당일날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 계속해서 급등이 나와주고 오늘도 신고가를 경신한 모습입니다. 자, 이 중앙 에너비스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 방에 있으신 기존 구독자분들께서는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고요. 두 번째 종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종목 구월 십팔일 날 추천드렸던 흥구석유 종목입니다. 구월 십팔일이면 이날이거든요. 자, 추천드린 당일날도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 이후에 계속해서 급등을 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죠. 자, 이 흥구석유 같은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고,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월 이십일일 날 추천드렸던 포스코 디엑스 종목입니다. 자, 상단에 빨간 박스 보시면 유월 이십일일 보이시죠? 유월 이십일일이면 이날이거든요. 자, 종가 기준에서 만 오천 원을 조금 넘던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을 했죠? 자, 육만 오천 원 부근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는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도 있었던 그런 종목이거든요. 이렇게 시장이 흔들리더라도 상승하는 섹터 종목들 공략하신다면 이런 수익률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텔레그램 들어오지 못했다 하신다면 무조건 들어오셔서 이러한 정보들과 종목들 받아보셔야겠죠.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문자 보내면 저희 쪽에서 연락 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희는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문자로 받는 이유는 타 업체에서 저희를 사칭하거나 정보를 빼가는 일들이 여러 번 있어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입장시켜드리기 위함이니까 저희 쪽에서 전화나 문자 갈 일은 절대 없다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 중에 있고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의 핵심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 마감 이후에 데일리 리포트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혹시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확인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